안녕하세요. 저번 제가 이거 빼빼로 더 못 깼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깨보려고요. 제가 이거 이거 요즘 어렵대요, 갑자기. 와, 이거를 진짜. 근데 여러분들 이거 깨신 분은 제가 상품을 드릴게요. 저도 맨 어, 깬 저번에 이 탄 안 올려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자고요. 근데 맞춘 사람, 이거 한번 깨보신 사람은 선물을 드릴게요. 일 번 나의 사랑, 이 번 나의 뽀뽀, 삼 번 틱톡 좋아요 두 개, 사 번 자기 유튜브 구독, 오 번 틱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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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열두 개! 짜잔! 이제니까 놔도 돼요. 일 번이나 이 번 고른 사람 너무 감사드려요. 나의 뽀뽀가 좋은 것인가? 나의 사랑이 좋은 것인가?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못하겠다고요? 음, 해야 돼요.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상품 받을 수 있지. 일 번이랑 이 번은 누구? 주인공. 시작. 따라해볼까요? 주인공, 주인공. 내가 선생님 같네? 선생님 같았으면 죄송합니다. 맞아요, 근데. 아자, 체크포인트. 체크포인트. 트럭 잠그고 가야지. 여기서 바로 점프 뛰기. 점프 안 뛰어도 돼, 이거. 그냥 막 가. 그리고 찍는다. 오, 맞았어. 예전에 있었어. 까먹었어. 나 이거 오늘 깰 때까지 계속 간다. 가 아니라 떨어질 때까지는 계속 간다. 저번에 이거 저가 어 그거 저 깰 수 있었는데 그 휘휘 돌면서 타야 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그게 갑자기 중간에 딱 멈춰 있어가지고 그거 못 타가지고. 근데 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근데 되는 사람 어떻게 되는지 모, 모르겠어요. 못 된, 어떤 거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 여기서 이게 딱 중간에 멈춰 있어가지고 제가 저희가 못했는데 가는 사람은 뭐임? 진짜 뭐예요? 네, 거기에 거기 어 구독자분들이 있었다면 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도 눌러주실 것도.
One, two. 내가 제일 못하는 얇은 블럭이다. 어떻게, 아, 이거 진짜 내가 못하는 거 어떻게 알았냐고. 아, 내가 또 빼빼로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냐고. 아, 진짜 좀, 아, 진짜 나 싫어하나 보다. 왜 나, 나, 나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건데. 아우, 진짜 나 왜 싫어하는 건데. 왜 이렇게 만든 건데.